은혜와 사랑의 주여, 이 밤도 주님 앞에 고귀한 정성을 묻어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주여, 거룩한 제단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대한민국 이 조국을 위해서 이토록 애쓰며 힘써 일하시는 벌써 229회째 거룩한 제단을 쌓아 올렸습니다. 앞으로 하나님 이것이 샘물이 터지는 기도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이 나라를 살려주셨사오니 한날 이후에 대한민국을 통해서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 부족하지만 정성 모아 예물을 바쳤습니다. 하나님 받으시옵시고 만배로 채워 갚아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충만하신 은혜와 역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구국을 위한 제단을 쌓는 하나님의 신실한 남녀 종들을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헌금도 좀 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헌금은 다 가져오세요.